남북 경협 관련주 중 북한 관광 관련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이제 경협주 중에서 개성공단 관련주가 굉장히 강세가 나오고 있죠. 이는 정동영 통일부 장관이 어, 말 그대로 장, 초기 어, 국회의원 시절에 가장 강하게 좀 성공했었던 정책이 바로 개성공단 관련된 정책이기 때문에 이번에 통일부 장관으로 새로 임명되면서 어, 개성공단 재개라든가 방문 관련된 기대감들이 좀 시장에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좀 우리가 이 테마로 봐야 되지 않습니까? 남북 경협주 같은 경우에는 테마로 볼 때 사실 개성공단을 재가동하기는 사실 불가능해요. 이미 거기 있는 부품을 다 떼어갔거든요. 그래서 그 대신에 어, 일단은 요 테마주들이 대장이라는 점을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데, 중장기적으로 만약에 실제로 북한과 좀 긍정적인 우리가 어, 모멘텀을 만들 수 있는 게 뭐라고 했을 때 생각했을 때는 저는 관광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북한 관광 관련 템, 관광이 어, 나머지 대장주로 엮일 수 있다는 점들, 그냥 실제로 만약에 개성공단을 새롭게 짓게 된다면은 뭐 반발도 너무 심할 거고 좀 커져요, 덩치가. 근데 어, 개별적으로 관광을 허용하거나 아니면 중국을 통해서 관광을 진행한다거나 이렇게 되면은 약간 뭐 대북 이런 제재도 피해갈 수 있고 북한과의 관계도 개선시킬 수 있고 이런 것들이 좀 잘 진행될 수 있, 있기 때문에 저는 최대 수혜주로 좀 볼 수 있다. 대신 테마주기 때문에 또 어떤 게 오를지 모릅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이번에 정동영 통일부 장관이 대북 지원 남북협력 민간단체 협의회에 직접 방문해가지고 북한 접촉되면 어, 협력기금 지원을 재개하겠다. 아, 그리고 새롭게 또 기구를 만들겠다라고 말할 정도로 어, 지금 통일부 장관의 이런 어, 제스처는 친북 성향이 굉장히 좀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보시는 것처럼 예전에 이 후보자 시절에도 한반도 평화 여건 조성 위해 금강산 백두산 관광을 재개해야 된다. 네, 그리고 북한 이번에도 얼마 되지도 않았습니다. 아, 조계종 총무위원장을 만나면서 북한 금강산 원산 연계 관광 상품 생기면은 뭐 불교를 통해서 어, 우리가 뭐 진행해 보겠다 이런 식으로 또 협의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 북한이 대남 확성기를 철거를 하게 되면 이번 주입니다. 어, 최근에 뭐 나쁘지 않게 흐름을 좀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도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정부도 여기에 대해서 북한의 개별 관광을 검토하겠다, 관계 보건카드로 준비하고 있다고 입장을 밝혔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네, 좀 이해, 이해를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번에 이재명 정부가 어, 들어서면서 대북, 대북 유화책을 굉장히 많이 펼치고 있죠. 우선 대북 정당 살포를 차단했고, 확성기 방송 중단했고요, 티비 방송, 라디오도 중단했고요, 여기에 관광 허용 검토하고 있고, 좀 더 나아가서는 뭡니까 여러분들? 어, 정, 그 이산가족 상담, 음, 그리고 김정은 경주 에이피 어, 회의 어, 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적으로 친북 스탠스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충분히 어, 이게 허용이 될 가능성도 높다, 아니면 논의가 된다 하더라도 테마주기 때문에 이 테마주 개념상 탄력이 좀 나올 가능성도 높다고 생각됩니다. 특히 최근에 북한이 원산의 관광지구를 어, 다시 한번 더 재, 어, 검토, 개발했죠. 재개발하게 되면서 여기에 지금 실제로 러시아 학생들이 여름 캠프도 오고요. 네, 그리고 푸틴과 또 이야기하게 되면서 중국과 북한을 잇는 도로를 만들겠다, 러시아까지 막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나왔단 말이죠. 이 원산에 대해서. 이 원산이 이 우리나라로 치면은 아까 부산 느낌입니다. 제이의 도시라고 부를 정도로 북한에서는 개발이 굉장히 많이 되었어요. 보시는 것처럼 금강산부터 요렇게 이제 관광특구인데 잘 돼 있다라고 좀 생각하시면은 될 것 같다. 우리나라 강원도랑 차이도 얼마 나지 않죠. 위치 차이도 얼마 나지 않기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 관광지로 굉장히 좀 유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원산 쪽으로 관광이 진행이 된다면은 어, 충분히 관련 테마주들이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처에 공항도 있고요. 공항도 있고 배편으로 여기 항구 구간이기 때문에 배로도 좀 움직일 수 있다는 점들을 좀 확인하시면 될 것 같다. 그래서 일단은 모나용평, 금강산 관련 테마주들이 최대 수혜가 될 수가 있겠죠. 일단은 관광했던 협업 이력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모나용평, 예, 통일구 그룹 관련 준비들 모나용평이나 일진석재가 이제 통일그룹 어, 최대 주주점, 그리고 아난티, 네, 아난티 같은 경우는 근데 대부분의 부품 이 시설이 부대 시설이 철거됐기 때문에 이게 수혜로 될지 모르겠고, 어차피 테마주니까 네, 테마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일진석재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제 네, 금강산 관광 담당했던 네, 세일영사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 소유주, 실제 소유주 일진석재가. 그리고 팬스 엔터프라이즈, 이건 제가 이제 보고 있는데, 이게 예전에 정말 그 북한과 관계가 좀 괜찮을 때, 특히 금강산 할 때 금강산 크루즈 관광 한다고 지금 막 원래 하다가 이게 엎어졌거든요. 중간에 사고 생기면서. 그래서 만약에 또 팬스 엔터프라이즈가 어, 금강산 관련된 관광이라든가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게 원주가 배로 갈 수 있는 구간대이기 때문에 어, 충분히 이런 크루즈 사업 운행까지 할 수 있다는 점들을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크루즈 어, 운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관련 테마를 엮일 수 있어요. 최근에 뭐 필요사 테마도 있고 뭐 이슈가 많지만은 여기에 테마를 엮는다면은 이것도 잡주 중에 잡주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잡주는 아니지만 현대엘리베이터가 사실 최대 수혜죠. 뭐, 예, 우리나라에서 어, 북한 관련된 투자를 가장 많이 한 기업입니다. 예, 가장 많이 한 기업이기 때문에 에, 지금 이 이후에 좀 어떻게 될지 좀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결국에는 현대엘리베이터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나머지 일진석재랑 이것도 좋은데 어, 취중 비중이 좀 높아가지고 저는 팬스엔터프라이즈가 최근에 세력이 좀 들어왔다 생각돼요. 물론 여기 물량이 많이 빠지긴 했습니다. 지금 예, 바닥에 물량이 많이 빠지긴 했는데 어, 좀 물량이 좀 들어왔다고 생각돼서 어, 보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이 모든 주식의 특징이 뭡니까 여러분들? 테마주, 개잡주, 잡주입니다. 잡주. 그래서 적극적으로 공략하기보다는 오만 원, 십만 원 이슈 나올 때마다 툭툭 던져 넣으시는 게 좋다. 이런 종목도 비중 넣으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큰일 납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정말 어, 중장기적으로 북한과의 뭐 관광 관련된 이슈가 나온다면은 아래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최대 수혜주 될 수 있으니까 한번 체크해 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